네. 띵동, 우리 동네 마감 할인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감히어로 발표자 염혜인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세상에는 맛있는 음식이 너무나도 많죠. 그런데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도 당일 판매되지 못하면 모두 버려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음식들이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먹지도 못하고 버려지는 음식물이 전 세계적으로는 연간 사백삼십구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 환산, 음식물을 환산 가치로 금액을 따져보았을 때 이조 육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런 문제는 환경적 문제로 심각하게 초래할 뿐만이 아니라 소상공인 사장님들의 매출에도 큰 손실을 불러오게 되는데요. 여러분 지나다니시면서 이렇게 마감 할인을 한다는 입 간판이나 홍보 포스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이렇게 사장님들도 매출 손실을 조금이라도 최소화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마감 세일을 하고 있고 진행하는 것을 최대한 알릴 방법을 모색하고는 있었지만 아무래도 마감 상품이라는 것이 당일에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상품이기도 하고 실시간적으로 어떤 재고가 나갔고 어떤, 어떤 재고가 남아있고 라는 얘기를 들려드릴 창구가 부족하다고 사장님들이 이야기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이야기들을 사장님께 직접 들어, 돌아다니며 사장님의 이야기를 듣고 이 이야기에 공감을 하게 되어서 마감히어로라는 솔루션을 만들었게 되었습니다. 마감히어로를 통해서 저희는 크게 세 가지의 핵심 기능으로 사장님들의 문제를, 이런 앞서 말씀드렸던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는데요. 어, 우선 우리 동네에 내가 거주하고 있어도 어떤 가게에서 어떤 음식을 팔고 어떤 음식이 더욱더 맛있는지 이런 정보를 쉽게 내가 먹던 것만 먹다 보면 잘 모르고 지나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동네에 어떤 가게들이 있는지 가게 리스트들을 올려두었고요. 그리고 이 가게에서 당일에 내가 지-, 지나가면서 우연히, 어, 이 가게에서 마감 할인 재고가 몇 개가 남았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들이 남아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위치 기반으로 지도를 같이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예약하기 시스템을 통해서 내가 좋아하는 가게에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먼저 예약해서 사갈 수 있도록 하는 예약 시스템까지 같이 겸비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천대학교를 중심으로 검증을 시작하였는데요. 어, 태평동, 복정동, 위례동을 중심으로 저희는 최대 팔십구 개의 업체를 컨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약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십사 곳의 매장에서 당일 폐기가 매일 발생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리고 저희는 컨트롤한, 컨트롤 가능한 범위 내에서 총 열 곳의 매장과 협약을 하여 검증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저희는 오픈 채팅방에서 소비자를 유입하였고 사장님들의 이야기를 실시간적으로 전달하는 방식으로 검증을 진행하였는데요. 총 삼, 삼 차례에 걸친 검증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숫자들 보시면 저희는 카톡방 인원이 예비 소지, 소비자들을 모아두는 오픈 채팅방 수 인원들이 칠십 명, 백이십육 명, 그리고 삼백십칠 명, 오늘 기준으로는 삼백이십일 명을 돌파했더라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마감팩의 완판율조차도 계속해서 점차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친 검증을 어떻게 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일 차 검증은 아이디어가 나오자마자 바로 우리 학교에 있는 가게를 찾아가서 사장님 마감 할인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남는 음식 버리시면 너무 아쉽잖아요. 이야기를 드리면서 사장님이 이 이야기에 크게 공감을 하셨고 어, 한번 오늘 재고가 나오면 알려주시겠다라는 이야기를 받아서 당일에 이야기가 아이디어가 나오자마자 당일에 바로 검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하루 검증하게 되었는데요. 가천대학교 내에 있는 그 던킨도너츠에서 어, 오늘 재고 몇 개 남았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저희는 에브리타임 학교 학생 교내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 오늘 학교 내에 나와 있는 마감 할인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라는 문구 하나로 한 시간 만에 오픈 채팅방에 사십 명의 소비자를 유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일에 하루 동안 진행했을 때 총 하루 동안 칠십 명의 소비자가 들어오게 되었고요. 칠십 명의 사람들 중에서 두 명이 나왔던 두 팩의 상품을 모두 가져가셔서 이렇게 완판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많은 소비자와 조금 더 많은 공급자를 유입해보자 하여 전단지를 먼저 붙이기 시작하였는데요. 이 전단지는 교내 곳곳에 붙이면서, 어, 오픈 채팅방에 더욱더 많은 소비자들을 유입하기 위함으로 쓰였고, 이 홍보품 팜플렛은 조금 더 많은 사장님들을 데려와서 더 다양한 카테고리를 사람들에게 알려, 어, 전달할 수 있게끔 하는 영업의 용도로 쓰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이 차 검증을 진행하였는데요. 이 차 검증은 앞서는 하루보다는 조금 더 긴 일주일의 시간을 검증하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총 네 개의 매장에서 바로 연락이 와서 진행을 하게 되었고, 어, 홍보지의 효과 덕분인지 백이십육 명의 소비자가 또 오픈 채팅방에 들어왔고, 이날에는 일주일 동안 진행하는 동안 마감팩이 총 네 팩이 나왔고 그중에 두 개가 팔려서 오십 퍼센트의 판매율을 기록하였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조금 더 피드백과 보완 사항들을 반영하여 홍보 포스터에는 우리 서비스가 뭔지에 대한 정확한 구체적인 정보와 신뢰도를 줄 수 있는 정보를 같이 기입하였고, 저희는 외부 사이트인 패들렛을 통해서 신규 오픈 채팅방에 신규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진행을 하였는지, 어떤 상품들이 나왔었는지 이런 히스토리를 알 수 있게끔 이렇게 기록하는 유입물로, 어, 패들렛이라는 사이트를 같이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 어제까지 검증해왔던 저희 삼 차 검증은 약 한 달 정도 검증을 하였는데요. 이때 당시에는 다섯 곳의 매장에서 같이 활-, 활발하게 검증, 어, 도와주셨습니다. 총 지금까지 오늘 기준으로 삼백이십일 명의 소비자들이 들어와 있고, 교내 전단지의 효과와 그리고 에브리타임에 한 번 더 올렸던 그, 그 게시글을 통해서 사람들이 들어왔고, 이제 어제, 아, 그저께 나왔던 홍미당이라는 저희랑 제휴를 맺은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조금 처음에는 부진한 감이 있었지만 계속해서 소비자들이 늘어났고, 그리고 신규 고객들까지 같이 유입되었다는 소식을 같이 전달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영상은 저희, 아, 이 사진은 저희 오픈 채팅방 내에 있는 실제 소비자들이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소비자들이 자체적으로 구매했다는 것을 인증을 함으로써 실시간적으로 재고 파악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셨고, 그로 인해서 저희의 일거리는 조금 더 축소되기도 하였고 소비자들의 소통 또한 활성화되었습니다. 이 검증을 통해서 저희는 한 가지의 구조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어, 사장님들은 폐기 비용을 감소하고 아무래도 버리는 것보다는 싸게라도 파는 게 좋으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어, 매출 증진에도 효과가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구매장들은 고물가 시대에, 어, 아무래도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식재료를 조달할 수 있어서 가계 부담을 낮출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장님한테도 좋고 소비자한테도 좋고 하는 윈윈의 구조를 저희는 그려내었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어, 우리 동네 사장님들과 지역 주민들을 연결하여 로컬 생태계를 조성하고 이로 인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서비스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나아가 보면은 환경 보호에 앞장설 수 있고 일자리의 창출까지 그릴 수 있는 사회의 선순환 구조를 그리고자 합니다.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단순합니다. 사장님으로부터 플랫폼 이용료와 광고비를 받을 수 있고, 어, 소비자로부터는 이제 더 큰 가치를 제공함으로써 구독료를 낼 수 있게끔 비투씨의 모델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장에서 위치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두 가지의 동종 업계를 데려왔습니다. 투고투고라는 서비스와 라스트오더가 저희와 같이 마감 할인 식품군을 다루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투고투고 같은 경우는 덴마크에서 시작하여 유럽 전역에 확장되어 있는 서비스이고 저희가 벤치마킹하고자 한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라스트오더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최초로 마감 할인 식품군을 다루는 서비스였고, 어, 현재는 이제 마감 할인 식품 외에도 여러 가지 공동 구매라든지 할인 식품이 아닌 것들까지 같이 다루면서 이커머스가 되어 있는 서비스입니다. 어, 저희는 이런 두 앞선 동종 업계와는 조금 다르게 일방적인 정보를 전달하고 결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소비자들끼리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동네의 커뮤니티로서의 역할도 할 수 있게끔 당근마켓과 비슷한 포지션에서 이제 사-, 동네의 활성화를 일으킬 수 있는 지역 커뮤니티로 거듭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사람 친화적인 사람 세 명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사람에게도 좋고 환경에게도 좋고 사회에게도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희 팀은 최근에 예비 창업 패키지 소셜벤처에 합격을 하여 지금 협약을 체결 중이고 더욱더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서비스로 나아가기 위해 발걸음을 맞춰가고 있습니다. 스물네 살의 대학생 구매자는 마감히어로를 통해 다음날 먹을 수 있는 끼니를 구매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십이 세 베이커리 사장님은 재고가 많이 남아서 항상 아쉬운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우리 서비스 덕분에 한시름 덜어놓았다는 신-, 한탄을 하시기, 아, 한, 한 안도의 한숨을 내쉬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샐러드집 사장님 같은 경우는 신선도를 다루는 매장 특성상 이런 서비스가 정말로 필요했다고 저희의 이야기에 공감해 주시고 같은 발을 맞춰 나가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어, 저희 서비스는 단순하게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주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역 주민과 동네 사장님들을 연결하고 더 나아가서는 사회와 환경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순간에도 사십칠, 사백칠십이 명의 사람들이 저희 마감 히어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